자로 다시 멋지게 부활합니다. 어흥.
그게 불의 사자래. 사자 그림이 있죠. 불의 사자래. <laughs> 끝났대.
끝. 이렇게 부활한 우리 백사타운은 이곳 로스밸리를 지켜주는 영원한 수호신이 되었답니다. 이제 더 많은 동물 친구들 만나러 동굴 밖으로 나가보겠습니다. 양옆에 대나무 숲을 지나서 이번엔 저기 앞에 거대한 코끼리 두 마리 보여요. 여러분의 옆으로 등장할 거예요. 짜자잔.
이건 모형이잖아.
오, 잘 만들었죠.
진짜가 아니고.
우리 코끼리 석상이었고요. 여기까지 와서 석상만 만나보고 말 수 없잖아요. 이번에 진짜 코끼리 찾아서 로스밸리의 심장부 고대 신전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른쪽에서 우리 진짜 코끼리 한번 찾아볼까요? 이 친구들이 숨바꼭질을 굉장히 좋아해요. 찾으셨나요? 못 보셨다면 시선을 왼쪽으로 돌려서 우리 조금 더 가까이 만나볼게요.
저기 보인다. 밑에 보자, 저쪽.
어머, 웬일이래. 우리 우다라가 안 숨어있고 나와 있어요.
아,
우리 자꾸 예쁜 얼굴 보여주고 있는 친구, 올해 나이 8살 된 우다라라인 남자친구고요. 우리 우다라 말고 안쪽에 쏙 들어가서 아예 안 보이는 친구 있어요.
조그만 하네.
그 친구는 올해 나이 18살 소녀 코끼리 하티라는 친구입니다.
아, 저기 있네. 두 마리 있네.
이 두 친구가요, 이곳에서 4년째 연애를 하고 있는 10살 차이를 극복한 우리 연상 연하 커플 친구들입니다. 우리 하티가 안 나와서 노니까 우리 우다라가 같이 안으로 쏙 숨어버렸네요. 그러면 저희는 데이트하는 친구 방해하지 않고 강으로 들어가서 더 큰 코끼리 만나볼게요. 저희 차 물속으로 내려갑니다. 입수. 붕덩. 우리 차가 시원하게 배가 됐어요.
물속으로 들어갔어.
근데 이제 여러분의 왼쪽 우리 더 큰 코끼리, 우리 오빠 코끼리 코시기가 등장했어요. 올해 나이 28살, 몸무게 5,500kg에 달하는 아주 거대한 친구인데요. 근데 저 친구가 굉장히 유명하죠. 왜 유명할까요? 아시아 코끼리라서, 뿔이 하나라서, 아니, 맞습니다. 세계 최초 말을 할 수 있는 코끼리이기 때문이에요. 좋아, 앉아, 누워 등의 7가지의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말을 할까요? 저 친구 자신의 긴 코를 입안으로 말아 넣어서 사람의 입모양처럼 만든 뒤에 휘파람 불듯이 바람을 후 불어서 말을 하는 아주 똑똑한 친구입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여러분 왼쪽 한번 볼게요. 하얀 사자, 백사자가 살고 있어요. 전 세계적으로 약 300여 마리밖에 남지 않았고요. 국내에선 유일하게 이곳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친구들입니다. 이제 이 친구의 반대쪽 맞습니다.
진짜 할 때도 있네. 롯데 어디 갔냐.
여러분이 제일 기다리는 기린 친구가 살고 있어요.
서울랜드에도 있는데.
이 친구들 키가 정말로 큰데 저 친구들 저렇게 태어났을 때부터 남자의 로망인 180cm의 아주 높은 키를 가지고 태어나 다 자라면 아파트 2층 높이에 4에서 5m까지도 자라는 키가 굉장히 큰 친구입니다. 그리고 또 기린 친구가 어떤 친구랑 함께 사는지 한번 찾아볼까요?
기린이 저쪽에 있네.
여러분의 오른쪽에서 어떤 친구들 보이시나요? 맞아요. 저 멀리 우리 실은 굉장히 좋은 타조 친구도 살고 있고요. 그리고 또 강가 아래는 꽃사슴 친구, 강가 뒤쪽으로는 얼룩말 친구랑도 함께 살고 있어요. 잠시 후에 저희의 배는 이제 다시 차로 변신해서 기린 친구 만나보도록 하고요. 그 전에 여러분, 제가 오늘 굉장히 신기한 물건 들고 왔어요. 짜잔! 이거 뭘까요? 기린 친구의 꼬리입니다. 한번 만져보실래요? 우리 살아있는 기린 친구의 꼬리는 절대로 만질 수가 없습니다. 그 이유는요, 만졌다고 하면 우리 기린 친구 깜짝 놀라서 뒷발차기로 뻥 하고 할 거기 때문이에요. 발차기 한 번에 2톤이나 힘을 자랑하는 아주 굉장한 친구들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서 기린 친구 꼬리털이 하나씩 떨어질 때마다 작년부터 시작해서 모아왔어요. 장장 1년이나 걸렸어요. 진짜 가짜 같지만 정말이에요. 정말 살아있는 기린 친구의 꼬리예요. 막 플라스틱이라고 하는 손님도 있고요, 빗자루라고 하는 손님도 있는데 정말로 기린 친구 꼬리예요. 잠시 후에 저희의 배는 이제 다시 차로 변신해서 기린 친구의 꼬리가 정말로 이렇게 생겼는지 한번 만나볼게요.
기린 꼬리 만져볼까? 기린 꼬리 만져볼까?
이번에는 기린 꼬리 한번 만져볼까? 아니 좀 무섭게 생겼어. 오, 비켜봐.
머리카락하고 똑같이 생겼네. <laughs> 어, 만들어놓은 하마야.
이제 저희의 배는 다시 차로 변신합니다. 올라갑니다. 예쁜 친구 만나보기 전에 여러분의 오른쪽에서 우리 잘생긴 친구 먼저 만나볼게요. 별명이 로스트밸리의 소지섭, 소간지인 일런드 친구들이에요. 오, 이 친구들 소과 동물이어서 되새김질을 합니다. 그래서 저 불룩한 배 안에는 위가 무려 4개나 들어있어요. 밥 먹는 주머니가 4개나 들어있는 신기한 일런드 친구였고요.
아, 저 자리가
이제 나아가서 기린 친구 만나봐야겠죠.
이쪽에도 기린이.
그래서 우리 기린 친구 저희 차로 가까이 다가올 수 있습니다. 근데 이때 손을 뻗어서 만지시거나 너무 큰 소리로 소리를 지르면 우리 기린 친구 놀라서 돌발 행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꼭 예쁜 눈과 카메라 렌즈로만 사랑해주시고요. 손은 꼭 창문 안쪽으로 넣어주세요. 우리 포티 언니 얼굴 한번 볼까? 우리 포티 언니 볼까요? 아이고 예뻐라. 이 친구가요, 태어난 지 15개월밖에 안 된 우리 아기 기린 포티라는 친구예요.
우리 예쁜 포티 눈 한번 봐주세요. 굉장히 긴 속눈썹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높은 곳에 있는 바람으로부터 기린의 예쁜 눈을 보호해줘요. 저희랑 유일하게 눈높이가 맞는 우리 아기 기린 포티라는 친구예요. 다 먹었다. 너무 예쁘죠? 태어난 지 15개월밖에 안 됐는데 키가 벌써 3m나 자랐어요. 포티 그 언니한테 예뻐도 뽀뽀하면 옳지, 잘했어. 가끔씩 기린 친구들이 뽀뽀를 해요. 그렇게 예쁜 언니들을 만나면. 그리고 왼쪽 보시면 하얀 기린 천지도 보이고요. 그리고 오른쪽에는 우리 방금 만났던 포티의 친언니 용순이에요. 나 불렸어요. 원래 키가 좀 작은 친구랍니다. 이 친구는 올해 6살 된 친구예요. 예쁜 친구들 만나봤으니까 여러분의 오른쪽 귀여운 당당이도 만나볼게요.
왜 무서워?
짧은 다리, 통통한 몸매, 큰 얼굴까지 애니메이션 슈렉에 나오는 동키의 실제 모델인 친구들입니다.
무서워?
보는 것만으로도 웃음을 가져다주는 우리 당당이 친구 뒤로 하고 이제 올라가서 평화의 언덕으로 가보겠습니다. 강아지 같아. 우리 평화의 언덕에는요, 코뿔소와 그의 룸메이트가 함께 살고 있어요. 여러분의 오른쪽에서 만나볼게요. 시원한 폭포수 지나서 우리 코뿔소 친구가 지금 간식 먹느라고 앞쪽에 나아가 있어요. 그럼 잠시 후에 조금 더 가까이 가서 만나보도록 하고요. 그 전에 여러분의 왼쪽 우리 로스트밸리의 꽃 홍학 친구들이에요. 이 친구들 색깔이 정말로 예쁜데 마주보면은 더 예쁜 하트 모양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평생 동안 한 여자 한 남자만 바라보는 아주 예쁜 로맨티스트 친구들이에요. 색깔도 예쁘고 맘도 예쁜 홍학 친구였고요. 이제 올라가서 여러분의 오른쪽 코뿔소와 그의 룸메이트 찾으셨나요? 코뿔소 요 앞에 있고 그 모래 언덕 옆쪽으로 우리 치타 친구 두 마리가 앉아있어요. 어머, 앞에 보였네. 우리 모래 언덕 옆쪽으로 치타 두 마리, 그리고 나무 뒤쪽으로 치타 한 마리 쏙 숨어 있어요. 보이시나요? 오, 근데 얘 치타 육식동물 아니었나요? 우리 코뿔소 안 잡아먹을까요? 그니까 육식인데 안 잡아먹을까? 우리 치타. 우선 우리 치타 친구 몸무게 약 50kg 정도밖에 나가지 않습니다. 근데 혼자서 사냥을 합니다. 그래서 자신의 몸집보다 큰 동물은 아예 먹이로 생각을 하지 않고요. 우리 귀여운 코뿔소는요, 자신의 먹이인 풀만 건드리지 않는다면 매우 온순한 친구이기 때문에 치타를 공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둘이 함께 살게 되었고요. 5년째 아주 평화롭게 살고 있는 친구들이에요. 우리 치타 못 보신 손님 없으시죠? 없으시다면 마지막 친구들 인사하면서 헤어질게요. 우리 치타, 코뿔소 안녕. 사이좋게 잘 지내. 다음에 또 만나.
이렇게 해서 우리 로스밸리의 모든 친구들 다 만나보고 왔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여러분과 탐험을 함께해서 너무나 행복했던 탐험대장 루루, 그리고 멋진 캡.